이라크, 아랍에미레이트, 키르기스탄, 말레이시아, 베트남, 폴란드, 그리고 페루. 전세계 최소 7개 국가가 눈독 들이는 한국산 무기가 있습니다. K9 자주포 아닙니다. K2 흑표전차 아닙니다. 천무 다연장 로켓도 아닙니다. 한때 쓰레기로 불렸던 한국산 헬기 수리온인데요. 전쟁을 판도를 바꾸는 건 언제나 하늘이었습니다. 총성은 땅에서 터지지만 승패의 설계도는 언제나 하늘 위에서 그려졌으니까요. 현대 전장에서 하늘이라 하면 대개 초음속 전투기와 드론이 떠오르지만 정작 전장을 움직이는 것은 헬리콥터입니다. 고고도에서 폭격하는 전투기, 원격으로 조종돼 임무를 수행하는 드론과 달리 헬리콥터는 전장 한복판으로 병력과 무기를 실어 나르며 전장의 판도를 바꾸죠. 늘 외국산에 의존하던 한국은 큰맘 먹고 헬기를 개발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설계도 한 장 없이 맨 땅에 헤딩하더니 6년 만에 수리온을 만들어냈죠. 하지만 처음부터 쉽지 않은 길을 걸었습니다. 길이 19m에 1800마력급 쌍발 엔진을 장착하고 산악 지형에 특화된 강력한 hovering 능력과 최신 자동 비행 장치를 탑재한 수리온은 노후한 미국산 헬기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하지만 양산 초기에 성능 미달 문제로 깡통 헬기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고 2018년 해병대용 파생기종 마린온의 추락사고로 사회적 신뢰가 무너지면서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만든 건 결국 한국의 기술자들이었습니다. 개발진은 수리온을 전부 다 해체한 후 결함 부품을 전면 재검증하며 설계를 보완했습니다. 야전부대의 생생한 개선 의견들을 신속하게 반영해 완성도를 높여갔죠. 그 결과 이제 육해공 전 분야에서 맹활약 중입니다. 육군 항공대에서는 주력 기동 헬기로 자리잡아 병력과 장비 수송에 큰 역할을 하고 있고, 경찰 헬기 참수리는 첨단 탐지 장비를 갖추고 범죄 수색과 용의자 추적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또 응급의료 장비를 탑재한 의무 후송 헬기는 중환자 6명을 동시에 실어 나르며 산악지역 조난자를 구조하고 있습니다. 소방과 산림청용 수리온은 국내 산불 진화 현장에서 탁월한 성능을 증명하며 특히 강원도와 대구 산불에서 야간 산불 진화에 성공해 국내 헬기 기술의 위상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눈길을 끄는 해병대용 헬기 마린온은 상륙작전 능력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며 대한민국 해병대의 공중전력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현재는 마린온을 기반으로 한 상륙 공격 헬기 개발까지 한창 진행 중인데요. 그리고 얼마 전 이라크와 1억 달러 규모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고 많은 국가들과 협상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많은 국가와 계약이 체결되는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